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이 향수에 럼이 추가된 버전입니다. 백 밀리리터에 이십만 원도 안 하는 가격에 개성 있는 향을 갖고 있으면서 성능도 좋아요. 엠포리오 아르마니의 대표적인 향수인 바로 이 스트롱거 위드유가 큰 성공을 거두자 이후에 출시된 flanker들 중에서 두 번째로 인기가 많은 스트롱거 위드유 앱솔루틀리입니다. 첫 번째로 인기가 많은 건 인텐슬리인데 저는 하나만 사기를 원했고 앱솔루틀리가 럼 향이 들어갔고 해외 리뷰를 읽어보니까 좀 더 성숙한 느낌이라 해서 최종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뿌리자마자 달달한 향과 함께 살짝 fresh하면서 spicy한 향이 동시에 퍼집니다. 럼노트가 주는 boozy한 술의 느낌도 강렬하게 느낄 수가 있어요. 오리지널 스트롱거 위드유의 디엔에이가 기본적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갈수록 현대적인 라벤더 남성 향수 특유의 aromatic한 vibe의 향도 점점 선명해집니다. 그리고 노트엔 없지만 암브록산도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이 aromatic한 남성 향수의 vibe는 꽤나 익숙한 느낌을 주는데요. 저는 프라다 입생로랑의 남성 향수에서 이와 비슷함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분명 대중적이고 상업적인 향취를 보여주는 디자이너 브랜드의 향수지만 나름 틀어진 방향성도 느껴져서 동시에 새로움을 주는 향수이기도 하네요. 갈수록 달달함이 정돈되면서 바닐라 향도 서서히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는 밤향은 생각보다 약하게 느껴지네요. 오리지널을 가지고 있어서 둘을 비교해봤는데 오리지널에 럼을 넣고 바닐라를 더 많이 넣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앱솔루틀리가 더 달달합니다. 둘 다 발향이 좋은 편이나 앱솔루틀리가 바닐라가 더 들어가서인지 좀 더 부드럽고 정돈되어 눌려진 느낌이라 상대적으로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오리지널보다 얘가 더 향취가 풍부해졌기 때문에 더 마음에 듭니다. 착향을 하고 한 시간 이상 지나니까 서서히 달달한 밤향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smoky한 군밤보다는 젠틀맨 리저브 프리베처럼 달달한 디저트 스타일의 밤향이에요. 이 작품의 진가는 바로 잔향입니다. 잔향 덕분에 지금도 여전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바닐라, 밤, 암브록산 향이 부담스럽지 않은 달달함으로 퍼지는데 따뜻하면서 섹시한 vibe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뒤로 갈수록 바닐라가 creamy해지는 느낌이었는데 개인적으로 이 바닐라를 맡으니까 Perfume 드말리의 칼라일에서 느꼈던 바닐라가 살짝 떠올랐습니다. 살짝이요. 초반엔 다소 강렬했던 발향이 서서히 수그러들면서 주변에 부담을 주지 않되 충분히 인지할 수 있는 정도가 되는 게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지속시간은 열 시간 이상 유지가 됩니다. 두세 번만 뿌려도 여러분의 하루를 책임져줄 향이에요. 블라인드 구매 안전 점수는 십 점 만점에 팔 점입니다.